그렇게 해야지 브이로거가 될 수 있는 거야.
응. 나도 데뷔? 데뷔.
어떻게 모자이크도 할 수 있어?
유료 기능.
헉, 그럼 어떡해?
그래, 가끔, 근데, 어.
잘라 이렇게? 좋은데?
그니까. 나 여기 처음 앉아봐.
나도.
아, 떨려, 어떡해?
안, 안 딸려. 우리 막 끊기지, 막 끊긴 아니지. 야, 이 분 만에 끝, 일 분 만에 끝내자.
제발.
우리 할 수 있어. 아마도.
제발.
어?
아, 망했다. 진짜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.
어?
아, 씨, 두 개나 못했어.
어, 버릴 순 없다.
야, 나도 십팔 학점 듣게 생겼어, 지금.
어떡하냐.
너 하나 뭐 못했어? 어떡해.
어떡해. 나는 졸업 못할 것 같은데?
너 아니면 계절학기? 아니야? 아니야.
너 뭐야? 어, 나는 저 비공 계정이
아, 그거 말고. 그거.
이것만 보여주고 다시 계획하자. 이거, 이거야.
어, 추워.
오랑구이, 오랑구이. 내가 엄마한테 얼지 어떻게 까? 이랬거든? 엄마가 앞뒤로 칼집을 내고 그러면 까면 돼. 이렇게만 얘기해줘가지고 난 할 수 있어.
나 깔 수 있어.
아니, 내가 까줄게.
오, 꼬득꼬득.
어떻게 하랬냐면 앞뒤로 했어?
맞아. 아주 적당했어. 응.
안 작다 아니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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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근데 이제 어떻게 까? 이 손으로 까?
저기 칼집을 좀 내. 이렇게.
여기 이렇게?
이렇게. 아니?
이렇게?
껍질에다가.
아, 이렇게?
아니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?
아니? 한번 오렌지를 들어볼래?
아, 이렇게? <laughs> 어.
아, 그렇게 해서 여기 겉에만 살짝 칼집을.
아, 나 이해했어.
아, <laughs> 이해를 못한 것 같아.
무슨 소리야? 했잖아.
아니, 나는 살짝 껍질에만 갑자기 쑥 이러면 이제 급식 때 먹던 오렌지 되는 거야.
아, 그럼. 아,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자른 거야?
뭐든 좋아.
야, 맛있으면 됐지.
그럼 이러, 이렇게 자른다고 오렌지가 오렌지인 게 변하지 않아. 오렌지는 여전히 오렌지야.
응, 다 찼네. 그게 이따 또 깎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사 학년이에요.
저희는 사 학년이에요.
음.
먹자.
어서 오세요. 사천오백 원입니다. 결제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사천오백 원입니다. 네, 만 원 받았습니다. 여기 오천오백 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
뒤지라고. 자살한다.
촉촉해.
어머, 첫 장에 발달이야.
어, 여기도. 잘 따라자. 나 진짜 큰일 났다. 나 브이로그 탈락. 야, 근데 내 거 이렇게 어두워?
무슨 일이야? 너 카메라 고장났어? <laughs>
에? 후레쉬가 켜지네?
어, 왜지?
아, 이거 무슨 공포 체험하는 것 같아. 박으면 어떻게 돼?
아야.
어, 아, 아야. <laughs>
아, 깜짝이야.
덕설아, 너, 너 뛰지 마.
엄청 뛰어댕기네.
내가 쟤 때문에 놀라서 카드를 부쉈다니까.
아.
소만리. 설아, 일어나봐. 이렇게 쫑글거리는데?
오늘 날씨가 낮잠 자기 딱 좋거든.
<laughs> 맞아.
화이팅, 화이팅.
가자, 가자, 화이팅!
화이팅. 아휴. 어? 누가 한숨을 쉬어?
한숨 금지, 한숨 스탑.
금지.
너 무슨 피자 먹어?
감자 피자. 너, 뭐- 넌 무슨 피자 먹는데?
난 다 먹어.
너 혹시 파인애플 피자도 먹어?
아, 그건 나 양요섭파라니까. <laughs> 민초 싫어. 따- 따뜻한 파인애플 싫어.
아, 따뜻한 파인애플 피자.
프로이트는 참 성적인 거에 집착해.
자기 중심으로 해석하지 마.
그렇지. 그것도 다 이 프로이트의 무의식이 반영된 거야.
응. 그럼 나의 무의식은 성욕구가 아니고 그 침대에 누워 있고 진짜 안 움직일 수 있어.
아, 그래?
어?
왜?
<laughs> 맛있겠다. 내 뒤통수도 같이 찍어주겠어? 야, 그냥 철바닥 앉을래?
응?
이게 내 거 같은데?
어, 스팸이 있다.
나 치즈볼 처음 먹어봐.
나도.
어떻게 내면 좋을까?
잘 쳤다.
좋을 때야. 전공도 없이 학교에 놀러 오는 거잖아.
그니까.
추워.
오늘 추워.
손님과 성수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.
들어야 돼, 끝났다.
정리 다 했어?
아니? 반밖에 못했어. 이따가 수업 끝나고 해야 돼.
하루가 너무 짧아. 어떻게 이렇게 짧지? 아니, 분명히 집 가서 이러닝을 들으려고 하잖아?
응.
그러면 잠잘 시간이.
그래서 들었어, 이러니?
집에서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.
학교 들어야 돼. 이거 놓고 가면 내가 봤을 때 학식 다칠 것 같거든? 한 시면 끝나.
아, 진짜?
내가, 어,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한 시면 끝난다.
어, 그럼 좀 일찍 갈 걸.
아, 오 분 안에 끝났겠어? 그러면 분노해야지 뭐.
안 돼.
더 차이 뭔데?
나 지금 하나, 둘, 셋, 넷.
어? 많이 쓰네?
일단 채운 거야, 아무거나.
너?
나 이런 거 썼다. 치료의 성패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은 내담자의 의지이다. 이런 거 적었다고.
그 이러면 너 곤란해.
곤란해?
근데 나 브이로그 안 하는데 영상만 많이 찍어가지고 지금 맨날 용량 다 채웠다.
그래서 빨리 편집하고 삭제해버려야 돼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빨리 하게 되는구나.
근데 딱히 큰 동기는 되지 않더라고.
발달 다섯 개나 있니?
음.
구강기, 남근기밖에 기억.
일단 저거 순서 맞아야 되는 거 알지?
<laughs> 맨 마지막만 말해봐.
맨 마지막은 다시 돌아가.
내가 말하랬지. 힌트를 주라고 하지 않았잖아.
<laughs> 이게 리가 없는 거잖아. 처음에는 여기, 처음에는 여기, 그다음 여기 있는데 잠깐 다시 돌아가. 나 지금 다 말, 다 말해줬어.
뭘 다 말해줘. 하나도 안 했잖아. 아, 짜증나.
진짜야.
친구를 이렇게 막 놀려먹어?
이 단계 이름이 얼마나 직관적인데.
불안의 세 가지 유형. 불안?
하나 알려줄게.
하나만 알려줘봐.
현실 불안. 그거랑 내면적 불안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건 다 또 기억이 안 나. 아, 이거 조사가 하나도 안 맞아.
그러면 틀린 거야.
그니까.
나 조사가 힌트란 말이야. 누구처럼 세 가지 쓰세요 이런 얘기 안 하고 나는 조사까지 힌트를 주는 멋쟁이 교수님이라고.
나도 차라리 다섯 개 쓰고 싶어. 그러면 부분 점수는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야.
아니, 무슨 수 있어?
<laughs> 아, 있어, 있어.
잠시 후 도착 버스는.
넌 천재야, 진이야. 혹시 타코야키 한 알 정도를 잠깐 빼도 될까? 당연하지. 너무 파묻혀 있어가지고.